안녕하세요. 로대시의 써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 무작정 따라하기 시간으로 머신러닝 for Kids를 이용해서 Happy or Sad 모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 for Kids란 IBM 왓슨에서 만든 우수한 머신러닝 기술을 사용하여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머신러닝을 만들 수 있도록 제작한 도구입니다. 텍스트, 이미지, 숫자, 소리 학습을 할 수 있고요. 그 만들어진 모델을 이용해서 스크래치, 파이썬, 앱 인벤터를 사용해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머신러닝 for Kids라고 크롬 브라우저 창에 입력하시고 들어오게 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옵니다. 아이들을 위한 머신러닝, 6초 안에 가능, 20분 안에 가능 이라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무엇을? 이 도구는 머신러닝 시스템을 훈련시키고 만드는 실전적인 과정을 제공하며 아이들에게 머신러닝을 소개합니다. 시작해봅시다. 인공지능 게임을 만들어 봐요. 먼저 여러 데이터를 모아보세요. 데이터를 사용하여 인공지능을 훈련시켜 보세요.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스크래치 게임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머신러닝 for Kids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을 시작해 봅시다. 계정 만들기, 로그인, 지금 실행해 보기가 있네요. 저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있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실행해 보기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당신의 머신러닝 프로젝트에 들어오시게 되면 프로젝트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머신러닝 프로젝트 Happy or Sad 라고 입력하시고 인식 방법은 텍스트 인식 방법, 언어는 Korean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만들어 주시게 되면 happy or sad라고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해서 훈련시키는 과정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버튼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인식은 텍스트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첫 번째 바구니 새로운 레이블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레이블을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새로운 레이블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Happy와 sad 레이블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happy 레이블과 sad 레이블을 추가하였습니다. Happy 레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합니다. Sad 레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happy한가요? 저는 다음과 같을 때 happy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sad한가요? 요즘 코로나19도 라는 말을 들으면 sad해지죠. 데이터를 추가하실 때는 주의사항이 있으신데요. Happy한 데이터와 sad한 데이터를 많이 추가할수록 인공지능은 더 똑똑해질 것입니다. 또 happy한 데이터와 sad한 데이터가 비슷한 숫자를 가질 때 인공지능은 더 똑똑해질 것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프로젝트로 돌아가기를 누르셔서 저희가 만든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시켜 보세요 라는 것을 눌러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새로운 머신러닝 모델이 훈련되게 됩니다. 트레이닝을 하는 동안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학습이 다 된 모델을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쓴 입력한 데이터를 입력하셔도 되고요. 여러분이 입력하지 않은 데이터들 입력해 보셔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입력한 데이터가 꼭 happy한 데이터였으면은 happy한 데이터여야 되는데 sad한 데이터로 나왔다면 다시 프로젝트로 돌아가셔서 happy한 데이터의 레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입력한 데이터가 반드시 sad 데이터였으면 다시 프로젝트로 돌아가셔서 그 sad 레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만 하시면 되시는 게 아니고요. 다시 프로젝트로 돌아가셔서 훈련을 다시 시켜주셔야 됩니다. 훈련을 시키는 동안은 퀴즈 시간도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퀴즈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데이터를 추가하고 확인하신 다음에 모델을 만드셨다면은 스크래치 2, 스크래치 3, 파이썬, 앱 인벤터와 같은 tool들을 이용해서 나의 모델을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스크래치 3을 이용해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3에서 머신러닝 사용하기. 스크래치 3 열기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블록들이 여러분의 프로젝트 안에 나타나게 됩니다. 원래 스크래치 3은 다음과 왼쪽에 있는 블록들이 있는데 그 중에 Happy or Sad라는 인공지능 블록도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인공지능 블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프로젝트를 해보았습니다. 나에게 말을 걸어줘 라고 묻고 기다린 다음에 대답을 인식을 합니다. 그 대답이 인식을 해서 happy이면 모양을 happy로 바꿔주고 아니면 모양을 sad로 바꿔주는 프로젝트를 해보았습니다. 나에게 말을 걸어줘. 저리 가. 후후후후후후.
나에게 말을 걸어줘. 멋있어. 와! 여러분, 어떠셨나요? 인공지능 너무 쉽게 배우셨죠, 여러분? 여러분이 만든 지금 모델은 지도학습으로 학습을 시킨 겁니다. 데이터를 일일이 happy한 데이터, sad한 데이터를 일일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거와 반대되는 것은 비지도 학습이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한꺼번에 많이 주고 네가 알아서 한번 분석을 해봐 라는 게 바로 비지도 학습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꼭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 인공지능을 해보니까 이런 모델을 만들어 보니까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는구나. 내가 직접 지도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IBM 왓슨에 있는 인공지능 모델을 사용했잖아요. 그런 모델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겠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